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JC&Company의 John Chung 변호사 자리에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johnchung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근데 이 JNC 컴퍼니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법무일과 그리고 또 회계일을 같이 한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 표현, 이렇게 이상으로는 표현이 안 되죠, 사실은.
뭐 말씀하신 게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처음에 회사를 시작했었던 것 중에
네.
예.
이유가 이게 특히 미국에서는 이 법률 서비스, 회계 서비스라는 걸 항상 따로 가야 하다 보니까
예.
예.
어떤 사안에 대해서
예.
예.
이 고객의 입장에서 문의를 하면 변호사하고 상담할 때는 아, 이 부분은 저기 회계사하고 가서 말씀하셔야 됩니다라는 거.
예. 예.
또 회계사하고 얘기하다 보면 아, 이 부분은 뭐 노동법 변호사 아니면 뭐 이민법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또 고객의 입장에서 보면 좀 답답하겠다.
네.
답답하다라는 불편하다라는 거 첫째. 또 두 번째로는 이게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게 불편한 건 두 번째, 둘째로 치더라도
음.
네.
이걸 통해서 missing되는 부분이 없어야 될 텐데라는 그런 걱정을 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적어도 좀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environment를 만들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아.
예.
그래서 시작했었던 거죠.
이야. 말씀드렸던 것처럼 궁금하신 점들, PPP라든지 EDD라든지 론이라든지 현재 좀 겪고 계신 일들 가운데서 좀 해답이 좀 필요하시다 그런 분들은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의 아이디는 밝히지 않고 여쭤보도록 하겠고, 미리 저희가 조금 또 질문 온 게 있습니다. 이것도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오늘 좀 몇 가지 짚어봐야 될 이슈가 있어요. 사실은 오늘 아침에 뉴스에도 나왔고 어제 밤에 알고 계셨던 분들도 계셨는데, 일단은 오늘 첫 번째 주제를 SBA의 EIDL, disaster loan에 대해서 한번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신청이 시작이 되었다라고들 알고 계십니다. 예.
네네네. 어제 열렸어요. 포털이.
드디어.
다시 드디어 이제 열린 거죠.
네.
이게 뭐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원래 3월 말에 이 CARES Act라고 하는 그 큰 법안이 통과되면서 거기에 한 주된 프로그램으로 나왔었던 론 그리고 그랜트였었죠.
예. 그렇죠. 예, 예.
4월 초부터 이제 다들 열려서 당시에 굉장히 관심을 받았던 이유가 처음에 지원만 하면 첫 1만 불에 대해서는 지원 후 3일 내에 입금이 될 거다라는 그런 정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렸었고, 근데 실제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습니다만 사흘이 아니라 뭐 몇 주가 걸렸던 건데, 그러면서 이제 지급되는 것도 지원자가 선택해서 1만 불까지였는데 그게 아니라 뭐 워낙에 몰리고 또 예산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긴 했겠습니다만 종업원 1인당 1,000불이다라는 규정이 바뀜으로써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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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맞아요.
사람들이 좀 실망을 했고, 그러다가 이게 한 4월 15일, 20일 이즈음에 너무 많아서 지원자가 그래서 close가 됐었던 거죠.
예. 예. 음.
그리고 나서 4월 말에 또 PPP 뭐 EIDL 예산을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PPP는 다시 개시가 됐지만 EIDL은 지금까지도 닫혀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네. 예. 예.
그래서 일시적으로 그 agriculture business, 그러니까 농업 분야에 종사하는 사업주들에 대해서만 신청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뭐 SBA의 공식 입장은 뭐 다시 열릴지 안 열릴지도 모르고 계획된 바 없다라는 거였었는데 그게 이제 어제 열린 거죠.
열어놓고, 예. 음. 음. 예. 아.
다시.
그러면은 그 4월 초에 처음에 열렸을 때에 신청은 했는데 아무 결과를 아무 그 펀딩을 못 받은 분들도 다시 신청을 해야 되는 건지.
이거는 공식적인 답변 또 비공식적인 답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래요?
네네네.
너무 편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공식적인 답변은 그러시면 안 된다 내지는 그럴 이유가 없다 이고 근데 이제 이게 뭐 변호사로서의 조언이라기보다 실제 이 케이스들을 많이 지켜본 바로서의 어떤 practical한 어드바이스라면 SBA가 골라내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골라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만약에 내가 같은 어떤 비즈니스 아이디로 나 이거 너무 잘못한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생각이 되면 다시 신청하더라도 실질적인 불이익이 있지는 않겠네라는 그런 생각은 했어요.
아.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이 두 개는 같은 걸로 보이니 다른 어떤 의견 없으면 이거는 여기에 combine해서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notice들을 아마 많은 분들이 또 그 해당되신 분들 보셨을 거거든요.
예. 예. 아하. 아하. 아, 네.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
하지만 어쨌든 1차, 왜냐면 1차에 신청하셨던 분들이 최근에 연락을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맞습니다.
이제서야 론 프로세싱이 된다고 해서
맞습니다.
음.
하고 클릭을 해서 또 기다리고 <laughs> 계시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 1차에서 혹시라도 어떤 이유 때문에 신청을 못 하셨던 분들은 SBA의 이 EIDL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신청을 이제 할 수 있는 건 분명히 열렸다라는 거.
그렇습니다. 뭐 오늘 오전에도 계속 뭐 어제 그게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이 IRS나
이건 확실한 거고.
네.
SBA나 이런 데서 뭐 핫라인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데서 이제 notice를 쭉쭉쭉 계속 실시간으로 받거든요.
예.
네.
근데 저도 일하고 있는 중에 저녁 때였었을 거예요.
예.
그때 한 오후 한 4시, 5시쯤에 그게 온 걸 보고서는 바로 이제 저희 유튜브 창에 커뮤니티 채널에다 올렸는데요.
음. 네.
네.
뭐 그 뒤로 들어가서 보니까 되더라고요.
아.
그 사실은 그 좀 더 말씀을 드리면 그 4월 달에 4월 한 20일 경에 닫히고 나서
예.
예.
지금까지 계속 뭐 PPP는 뭐 아시다시피 계속해서 좀 진도가 나갔고 주변에 대부분의 이제 지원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결과를 어느 정도 본 그런 그 프로그램인데 반해 EIDL은 계속해서 다시 열리지 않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실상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게 아니라 이게 좀 문제가 많았었어요.
네. 아.
뭐냐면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입법부가 통과시켰던 법의 내용에는 10,000불인데
네.
예.
이거를 SBA는 하나의 행정부의 산하 기관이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자의적으로 뭐 종업원 1인당 1,000불 뭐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특히 그 하원의 뭐 원내 대표라던가 하원 의장 이런 뭐 굵직굵직한 그 실력자들이 SBA에 어떤 압박하는 이런저런 그 저 레터를 보낸다거나 그런 것들을 많이 했어요.
예. 음. 음. 음.
이게 뭐냐면 입법부의 뜻에 반하는 그런 것들을 당신들이 자의적으로 월권했다.
음.
그래서 이걸 빨리 돌려놔라라는 그런 압력이 있었고 그 밖에도 실제 업체들이 small business 업체들이 몇 회사들이 몇십 개 회사들이 모여서 SBA를 상대로 소송을 하고 저는 사실 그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서 이게 분명히 소송하는 기업들도 나오겠네라고 생각했는데
음. 네. 네. 예. 아.
네.
역시나.
며칠 뒤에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런 케이스들이 계속 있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SBA 입장에서는 물론 그 두 개의 관할하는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PPP, EIDL 중에 PPP를 먼저 급하게 하다 보니까라는 이유도 있었지만 골치가 많이 아팠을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EIDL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왜냐하면 새로 지원을 받는 것도 문제지만 지금 이미 1,000불, 2,000불씩 지급한 업체들에 대해서도 입법부에서는 이거 다시 수정해라.
예. 해서 무조건
음.
이미 10,000불까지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었다는 거죠.
10,000불까지 나가야 된다. 아하.
그래서 뭐 우리
예.
음.
입장에서는 거기에 같이 동조해서 뭐 소송에 참여하자 이런 취지가 아니라 이게 어떤 식으로든 그렇게 물밑에서 돌아가고 있는 그런 시끄러운 사연들이 있으니까 다시 열리게 되면 자격이 되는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어떤 그 기간 동안에 지난 한 2달 정도의 기간 동안에 그 저 내용이었었고 거기에 더
네. 네. 음. 네. 네.
음.
나아가서 이제 EIDL이라고 하는 거의 자격을 놓고 보면
네.
네네네.
이게 실제 결국은 그 economic injury and disaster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내가 어떤 비즈니스가 실제 어떤 손해를 받고 타격을 받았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이 손실에 대한 이 타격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소스로 내가 펀딩을 찾아봤는데 안 돼서 나 이건 꼭 필요해요라고 하는 게 조건인 거예요.
타격. 예. 예. 음. 음.
자격 요건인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업체 입장에서는 2020년 2월 30일 현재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음. 그쵸.
음.
비즈니스의 형태는 뭐 company, 뭐 corporation, 뭐 LLC, 파트너십 뭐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자영업자들 그리고 sole proprietorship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거기도 이제 포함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제가 근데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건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닌가요? 네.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내가 그냥 소일거리로 뭐 용돈벌이로 뭐 팔고 하는 것들이 이게 비즈니스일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예. 음. 그렇죠.
음.
SBA나 이런 정부기관의 입장에서는 원래는 당신들 모르는 사이에, 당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sole prop의 형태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라는 게 이 정의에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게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격 요건에 비해 훨씬 더 광범위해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는 거를 알고 내가 정말 여기에 결국은 이게 악의적인 또는 사기성의 지원이 돼서는 안 되겠지만
아.
예.
내가 근거가 있다고 하면 이걸 마다할 이유는 없다. 그게 1,000불이 됐건 10,000불이 됐건 그렇죠.
론 금액이 나오는 금액이.
왜냐하면 내가 혼자 하는 경우에는 그게 가장 안 좋은 지금의 상황이라 해도 종업원 1인당 1,000불이라고 했을 때 1,000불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와 같은 모든 이런 논의가 다시 정리가 돼서 원래대로 돌아간다면 이게 10,000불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교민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대비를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지난 아마 보셨으니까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그 영상의 내용이었었고, 근데 그걸 찍을 때 당시에도 이게 언제 열릴지는 몰랐던 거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예. 네. 음.
근데 이제 어제 그게 열리고 나서 아, 이 부분이 꼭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죠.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본다면 2차 저희가 EIDL이 오픈이 됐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신청을 했을 때 저희가 그랜트라고 하잖아요.
네.
up to 10,000불이라고 했던 것이 아직까지는 종업원당 1,000불로 정해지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은 근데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10,000불이 될 수도 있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있는
건가죠.
가능성이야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입법부가 의도했던 것은 명백하고 그게 우리의 의도에 반해서 당신들이 월권했다라는 것도 뭐 SBA committee chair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레터를 보낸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근거도 분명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행정소송 뭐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것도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뭐 어떤 식으로 정리는 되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 방송 들으신 분들 가운데서 EIDL을 이제라도 좀 신청하셔야겠다면, 왜냐면 다들 어려우시니까요.
음.
네.
했다면 굉장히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그 신청하시는 방법이.
음.
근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이제 하고 계시는 회계사님이나 전문가분들한테 좀 도움 받으셔야 될 것 같고,
음.
네네.
그리고 오늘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설마 내가 이렇게 작게 일하는 이런 것도 뭐 이 SBA EIDL이 가능할까 신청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결국 sole proprietorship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비즈니스의 형태이지 거기서 추가의 조건으로 당신의 수익은 작년도에 또는 어떤 기간 동안에 얼마 이상이어야 합니다라는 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음. 없는 예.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그런 수익 활동을 했느냐에 대한 질문에 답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지.
아. 네네. 네네.
예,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좀 드리면 사실 John Chung 대표님은 저희가 <laughs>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어떤 광고비를 받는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사실 함께하는 시간이니까 있는 그대로 지금 말씀해주고 계신 거고요.
네.
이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시는 게 2차 경제 지원안이라고 그럴까요? Stimulus check에 관련된 거예요. 이게 7월 달에 일단 끝나는데 이게 연장이 되는 건지, 두 번째 또 체크가 오는 건지, 그리고 또 물어보신 분들이 PPP 관련해서 그리고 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고, 필수 직종 근로자에게 수당 지급 얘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건지 요것도 물어보신 분들 계시거든요.
네.
요거에 대한 답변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맨쇼 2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법법법 아는 것이 돈이다. 오늘은 JC&Company의 John Chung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라디오뿐만이 아니고 유튜브로도 생방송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요. 저희가 오늘 또 테스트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나중엔 더 편하게 보실 텐데요. 우리 방송 AM1230을 검색하시면 라이브로 지금 또 John Chung 변호사님께서 해주시는 이야기 보시면서 들으실 수 있겠고요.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보고 MC분들 얼굴 마사지 하셔야겠네요.
아, 변호사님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현저히 떨어진다라는 이야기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죠?
아니, 그 뜻이에요. 그렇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 그 뜻이고요. <laughs>
어떡하죠? 사실이니까 제가 뭐 반박을 못하겠습니다.
영상으론 차인표보다 훨씬 지적이고 잘생기셨습니다.
아, 홀라요.
<laughs> 예.
예, 홀미남이십니다.
한인분들 위해서 많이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예, 여러분들 이런 또 몇 가지 메시지들 계속해서 보내주고 계시는데 저희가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자, 광고 전에는 EIDL 재신청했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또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해 주셨고요. 자, 이어서는 이제 경기부양책에 대한 그 내용 중에서 뭐 실업수당이 연장이 된다 안 된다, 뭐 7월에 끝난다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또 경기부양책이 이어질 것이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사실 뭐 매일매일 바뀌는 게 이 뉴스인지라 뭐 저희가 어떻게 딱 그 지금 이 시간에 이렇다라고 말은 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지금까지 그 돌아가는 상황은 어떤가요?
그렇죠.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계속해서 새로운 어떤 분위기의 코멘트들이 양당 또 백악관에서 나오다 보니까 언제 이게 정말 좀 현실화가 될지에 대해서는 정말 의견이 분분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일단 첫째로는 이게 사실 2차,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2차, 1차가 그 3월 말에 CARES Act를 통해서 뭐 이런저런 것들이 있었는데 또 추가의 어떤 지원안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지난달에 하원에서 민주당이 주도하는 하원에서 HEROES Act라는 게 통과가 된 거죠.
예. 예. 음.
그게 또 한 3 trillion 달러에 달하는
네.
네.
그런 굉장히 거대한 그런 부양안이었었는데 이게 상원에서는 지금 세월아 네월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러면서 계속해서 뭐 서로 언론 홍보 활동만 지금 하면서 이제 물밑 작업을 하는 건데
음.
네.
네.
실제 어떤 표결에 있어서는 우선 이제 7월 4일 연휴가 오잖아요.
예.
그 전에 뭐 독립기념일 recess, 그러니까 휴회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예. 예.
그러면 7월 한 20일경까지는 18일, 20일까지는 이제 회기가 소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이게 표결이 돼서 통과될 여지가 있냐, 이제는 뭐 지금 상황에서는 아니라고 보는 게 중론인 것 같고, 그럼 그 뒤에 7월 말 이후에 또 8월 언제 또 휴회가 예정돼 있으니
어. 그래요.
예.
그 정도로 보는 게 현실적일 거다라는 얘기고요. 그럼 그때까지 또 계속해서 이와 같은 여기서 무슨 말하고 저기서 무슨 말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네.
가장 최근을 놓고 보면 지난주 초에 공화당에서 이제 공화당 자체의 어떤 부양안을 준비할 것이고 그건 굉장히 큰 규모의, 그러나 그 큰 규모라고 하는 것이 1 trillion 달러였었던 거예요.
네. 예. 네.
지금 하원에서 이미 통과돼서 상원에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하고 있는 그건 3조 달러인 거고.
음.
음.
그런데 이제 또 엊그저께 백악관에서 뭐 트레이드 어드바이저 뭐 하는 뭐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대통령의 뜻이고 이 지금 실제 새롭게 우리가 준비하는 그 안은 대략 2조 달러 정도의 spending을 감안하고 있다라고 해서 얘기가 돼서 어쨌거나 그 사이즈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공감대 좀 접점이 오는 게 아닌가라고 얘기하는 그런 상황이고,
음. 음. 네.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떤 항목들이 들어갈 거냐, 빠질 거 빠지고 들어갈 거냐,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얘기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게
음.
음.
아까 쉬기 전에 말씀하셨던 이런저런 뭐 체크 추가의 이런
네.
음.
1200불 체크에 대한 게 다시 나올 것인지에 대한
네.
음.
음.
부분, 그리고 또 실업 수당에 대한 그 연장 여부에
네.
뭐 600불이죠.
대한, 그렇죠, 600불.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주당 600불 말씀하시는 그
예, 예, 연방
그렇죠.
내용이죠?
그렇죠.
정부에서 주는 거.
예.
예.
연방 정부에서 보조해주는 그거에 대한 논의도 당연히 있고요.
예.
그리고
예.
아.
또 이제 아까 에센셜 워커들에 대해서 어떤 펀드 제공하는 그런
예, 예.
음.
부분들이 있는데요. 뭐 먼저 그 실업 수당에 대한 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에 대한 혜택을 보고 계시고 또
예.
네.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이게 또 벌써 이제 6월 말이 되니까
음. 네.
예.
다음 달이면 이제 또 이게 만기가 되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될까 관심인데요.
끝나는 거죠. 예. 예.
그 방향에 대해서는 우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이 처음에 지난번 3월 말에 CARES Act에서 통과됐었던 이 연방 실업수당의 어떤 보조 제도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었던 거는, 첫째는 이게 전통적인 UI, 전통적인 실업수당 제도는 월급 받고 일하는 직원들에게 주어지는 거였었는데 이 범위가 일시적으로 확대가 된 거예요.
예. 예. 해당 그쵸. 예.
음.
자영업자, 뭐 파트타이머 뭐 이런 사람들까지 포함이 됐다는 데서 의미가 있었고,
예.
네.
두 번째는 또 이게 연방 정부가 보조금을 줌으로써 주당 600불 굉장히 큰 거죠.
음.
그럼 뭐
어,
그럼요.
한 달에 뭐 2,500불 뭐 이상 되는 거니까
그죠. 예.
예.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세 번째가 간과하면 안 되는 부분이 그때 당시에는 집에서 쉬라고 했었던 거예요.
음.
이게 그런 관점으로 생각은 사람들이 잘 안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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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어떤 뭐 국민들의 어떤 건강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실제로 국가 경제를
음.
네.
다시 살리는 데 있어서도 무리해서 이렇게 팬데믹 더 오래 가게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실업이
네.
집에서 쉬게 하고.
됐으면 집에서 있는 게 오히려 더 좋다라는 그런 공감대가 양당에 있었던 거죠.
아.
예.
양당. 그러니까 이건
예.
네.
민주공화당 할 것 없이 완전히 뭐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통과를 시켰었던 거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7월 말에 이게 끝나잖아요.
예.
예.
그러면 민주당의 입장은 연장인데요.
음.
아.
주류의 입장은 연장을 하자라는 쪽에 있는데 그 근거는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네.
지금 상황이 뭐가 바뀌었냐.
음.
음.
팬데믹이 뭐 갑자기 사그라들기라도 했냐.
음.
음.
실업률은 뭐 그때보다 훨씬 더 높아졌고
음.
음.
이제 뭐 지난달 말의 그 수준이 좀 더 낮아졌다고는 하지만 예상보다 낮아졌다고는 하지만 이건 뭐 굉장히 레코드 하이를 지금 찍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연장해야 된다는 게 민주당의 입장인 거고 그리고 이제 공화당의 입장에서는 아, 이제는 enough is enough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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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아.
이 정도면 됐다. 그만하자.
그렇죠.
예.
음.
이제는 일터로 돌아가는 것을 장려해야 되지
음.
음.
계속해서 이게 이렇게 경제를 비정상적인 어떤 홀드 상태로 뒀을 때는 이게 일시적인 타격이 아니라 영구적인 타격으로 갈 수 있으니 이제는 일터로 돌아가는 것을 장려해야 된다라고
음. 네. 네. 아.
음.
해서 실업수당의 연장 대신에 뭐 back to work credit, 뭐 인센티브 뭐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아. 오히려 인센티브를 주자.
일을 다시 들어가는 하는 사람에게
인센티브를 주자.
야, 이건 또
뭔가를 보너스를 주든 뭐 인센티브를 주든 그런 식으로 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약점이 사실 많아요. 그 취지는 당연히 일리는 있어요.
음.
양당의 입장이 전혀 일리 없거나 다들 당파적인 면에서 이건 내가 해, 그건 아닌 것 같고.
네.
예.
음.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back to work credit의 경우는 약점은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두 가지죠.
예.
첫째, 돌아갈 일자리가 없는데 어떡하냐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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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장려하는 건 좋은데 돌아갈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은 어떡하냐라는 것과
네.
음.
네.
두 번째는 애초부터 내가 실업 상태 아니었었던 사람들은 그러면 그 사람들도 국민이고 그 사람들 중에서도 뭐 이따가 말씀 또 나오겠습니다만 에센셜 워커들,
네.
음.
박봉에
네.
음.
이렇게 봉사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역차별 아니냐.
저희죠. 방송하는 사람들이 저희 하루도 못 쉬고요.
저희는 에센셜이라 <laughs>
네네.
그냥 막 예, 어떻게 보면은 처음 초반에는 목숨 걸고 나왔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네네네.
목숨 걸.
중무장을 하고 막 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렇다고 월급이 많나요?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laughs>
아, 무슨 신세 한탄을 창피하잖아요, 변호사님
아니
저 오늘 처음 나온 거예요.
앞에서.
<laughs>
<laughs> 이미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 좀,
왜 이렇게 편하죠? 뭔가 다 얘기를 하고 싶은 상대죠?
우리 좀 있어 보이게 좀 해야 돼요. 아니, 그럼 변호사님 약간 말씀을 정리 한번 해본다면 중간에.
예.
일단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업수당 연장이라든지 이 추가 stimulus check의 지급 여부는 어쨌든 의회에서 이게 좀 또 통과가 돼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게 아직 확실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8월 달이 돼야, 빨라도 8월 달이 돼야 어느 정도 좀 그림이 나올 것 같다.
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7월이 끝나고 나서는 아직은 저희가 예상을 하거나 expect 해야 될 거는 아직은 없는 상태인 거죠.
그렇죠.
현실적으로 본다면.
그리고 분위기는 계속해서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이런 상황인데 적어도 백악관에서의 2조 달러, 상원에서 지금 원래 공화당이 얘기했던 1조에서 2조로 올라오고 3조 했을 때 접점은 찾아져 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음. 네. 금액적인 부분은 서로에게 유리한 어떤 그런 내용들로 이 법안을 새로 만들기 위해서 뭐 금액은 거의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서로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
그렇죠. 어떤 것들을 또 넣고 어떤 것들을 빼느냐.
더 표를 예. 빼고
아까 나왔던 얘기 중에 그 에센셜 워커라는 거는 그게 지금 그 하원에서 통과돼서 지금 상원에서 계류되어 있는 HEROES Act가 패키지예요.
네, 에센셜 워커. 네.
네.
이제 여러 가지 그 중에 하나였었고 그게 결국은 뭐 정말 우리가 꼭 필수적인 업종, 이 방송국 종사자들도 포함됩니다.
네. 네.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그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
음.
그래서 과거의 어떤 일정 시기에서부터 일했던 거에 대해 추가의 수당을 지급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음. 아, 그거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꼭 통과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공화당 쪽에서는 그거는 당연히 <laughs> 빠진 걸로 지금 하는 건 있습니다.
아, 조만간 민주당 쪽으로 가죠, 뭐. 예.
왜냐하면 워낙에 그게 의외로 꼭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에센셜 워커의 그 스코프보다도 더 넓더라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뭐 해당이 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좋지만 또 예산의 그런 제한적인 사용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 고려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오늘은 아니고 앞으로 저희가 또 다룰 내용이 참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변호사님도 그러시지만 꼭 민주당 공화당을 나눠서 뭐 어느 편이 낫다라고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음.
있는 그대로의 정책들을 저희가 알아야 11월 달에 또 투표할 때도 알고 뭔가 좀 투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앞으로도 요구해서 이런 정책 이야기도 굉장히 좀 쉽게 풀어주실 텐데, 일단 변호사님 저희가 좀 저희 청취자분들이 질문해 준 것 중에 제가 그냥 몇 개를 좀 필터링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PPP 관련된 거였어요.
예, 예.
이 PPP 관련해서 좀 이게 8주에서 24주로 연장된 것까지는 알고 계시대요. 근데 그 이후에 혹시 뭐 좀 더 특별하게 업데이트가 된 것이 있는지, 예를 들면 payroll과 렌트 그리고 건강보험 expense가 다 포함이 되면 탕감되는 게 맞는지, 그리고 이에 따른 뭐 증빙 서류라든지 애플리케이션이나 이런 거가 또 따로 또 챙겨야 될 게 많이 있는지 이런 걸 좀 물어보시는데 어떻게 좀 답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공식적으로 지금 추가로 막 바뀐 내용은 없고요.
네.
지지난주였었죠. 대통령 금요일에 서명하고 나서 이게 확정된 법으로 된 게 8주에서 24주로 연장됐다라는 거.
네.
그리고 탕감 대상액이 원래 75%의 그 payroll, 그러니까 salary가 최소한 그 정도 돼야 된다라는 거에서 60%로 완화가 됐다라는 거. 뭐 이런저런 것들이 있는데요.
예.
지난주였을 거예요. 그래서 정부 측의 입장은 이와 같이 완화된 규정을 토대로 예상하기에는 아마도 탕감받지 못하는 업체는 없을 거다라고.
음. 음.
그러니까 정부가 예산을 썼을 때에는 이거를 다시 또 회수하거나 이런 거를 감안을 할 텐데 지금 정부의 입장은 이거는 잘 써서 뭐 다 탕감받는 걸로 기대하겠다는 그런 입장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추가의 어떤 규정이 나온 게 있느냐? 아, 이건 있었어요. 사람들이 이제 오해하시는 것 중에 Payroll이 탕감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60%라고 하는 것이
예. 예.
네.
물론 지금 24주로 늘어나고 이런 상태에서는 빌린 거 다 탕감 받을 정도의 기간 충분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저는
예.
그렇죠.
좀 그렇게 합니다만
네.
예.
혹시라도 그게 안 될 경우에 60%라고 하는 것이 내 빌린 금액의 60%가 아니고요.
예.
네.
내가 탕감 받으려고 하는 금액의 60%. 이게 좀 기술적으로 어려운 얘기가 될 수도 있을 텐데
네.
예.
내가 예를 들어 100을 빌렸으면 60을 반드시 payroll로 지출을 했어야만 탕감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음. 네.
예.
내가 예를 들어서 50만 지출했어요.
예.
그러면 50이 60%가 되는 거, 뭐 역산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네네네네.
아.
그걸 함으로써 100불은 안 되더라도 뭐 90불 정도 될까요?
네.
예.
거기까지 탕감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혹 여러분들 중에는
음.
아.
100불을 빌렸으니 60불은 반드시 payroll이어야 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써야 된다. 아.
거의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지금.
아. 이게 비율적으로 계산을 다시 해야 되는 거고 그럼 결국에는 PPP를 받은 업체에게는 좀 더 유리한, 그쵸?
예, 예. 네, 물론이죠.
좀 편해진 게 있네요. 정말 거의 뭐 탕감을 해줄 듯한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예.
음.
탕감 그 양식이 있는데요. 그게 굉장히 복잡해요.
예.
저도 그거를 어떻게 좀 쉽게 좀 숲을 보면서 하나하나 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네. 네.
네네.
설명하려는 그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아, 이게 어쨌거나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예.
아.
그것도 새로 법이 바뀌기 이전 버전이거든요.
예.
아마도 그것도 업데이트된 게 조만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8주에서 24주로 늘어나면서
음.
예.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탕감 신청서가 있는데 이게 11페이지가 넘는다고 그러더라고요. 11페이지인가?
세 개의 양식인데요.
예.
여기 있는 숫자가 여기 가고 뭐 가고 뭐 하다 보니까
예.
음.
되게 헷갈린다고.
일반인들이 하시기에는 쉽지 않겠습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데 일단은 또 24주라는 기간 안에 또 폼이라든지 이런 것도 바뀔 수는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것도 함께 좀
그렇죠.
음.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카톡으로. 그래서 저희 CPA 선생님도 설명을 제대로 못 해주셨군요. <laughs> 라고.
또 어떤 분은 유튜브를 통해서 johnchung 변호사님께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라고도 댓글을 남겨주신 분도 계시네요. 예.
아, 정말 이게 작은 디테일 하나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오늘 좀 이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좀 이런 이야기들 저희가 함께 좀 많이 나눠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 한번 좀 나눠볼 예정입니다.
음. 네. 자, johnchung 변호사님과는 매주 화요일 2부 시간, 그러니까 3시대에 준비가 됩니다. 다음 주도 기대를 해주시고, 사실 오늘 이것 외에도 준비해 주신 내용이 조 바이든 대선 후보의 조세 공약도 정리해 주시고 또 리빙 트러스트에 관련돼서도 설명을 해주기로 하셨는데 거기까지는 갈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또 많은 더 좋은 정보들을 좀 제공해 주셔서 오늘 시간 함께 했고요. 자, 이 시간 법법법 아는 것이 돈이다 JC&Company johnchung 변호사와 함께 했고, 혹시 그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혹시 비즈니스 운영하시면서도 일을 좀 이 JCN 컴퍼니로 의뢰를 하고 싶다, 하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을 하셔도 되는 거죠. 예. 얼바인의 본사가 위치하고 있고요. 대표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949-553-1110번입니다. 949-553번에 1110번이고요. jclawcpa.com, jclawcpa.com으로 검색을 하셔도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뭐 그동안 쭉 해 오셨던 것처럼 네, 너무 또 편안하게 또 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서 저희 둘뿐만이 아니고 많은 청취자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이 들고 앞으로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로 좀 더 좋은 정보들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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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법법법 아는 것이 돈이다 John Chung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